아, 사운드 밑에. 야, 우리 바로 발밑.
확인.
하나 기절.
나이스.
하나 아래.
바로 아래 있어요.
어. 끝, 끝.
나이스. 백삼십 방향에 있었네.
아이들 보인다. 여기 둘. 하나 기절.
위에도 애들 많아.
저기 끝. 오케이.
네.
보여서 쏘는 게? 아, 뒤에 있다. 끝, 끝, 끝.
나이스. 어,
페라인. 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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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화이팅!
<laughs>
앞에 있어요? 뒤에 있어요?
아, 앞에. 아야야, 아야야, 아, 개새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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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짜 살려줘. 나 파란색.
나이스.
여기, 주황핑에 있던 애 하나 기절.
나이스, 나이스.
내 앞에, 내 앞에.
여기 둘.
진우야. 어, 기절.
여기, 여기 둘, 여기 둘.
예.
하나, 하나 기절. 나이스.
다 컷, 다 컷, 다 컷.
어, 하지마. 하지마. 어.
뒤에 쏜다.
뒤에서 쏜다.
하나 기절.
성범이 형 쪽으로 돌아요, 그냥 이거.
내 앞에 하나 뛰는 중.
아, 뭐야, 아.
움직이 형 와야 돼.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아, 나 기절. 아.
이거 못 잡는다.
솔직히 너 너무 느려. 우리. 아, 하나 더 간다. 저기 너 쪽으로.
어, 깜짝이야, 씨. 나이스.
컷, 컷, 컷.
밑에 많다, 애들.
아, 마을, 뒤에. 마을로 뺀다. 기절. 둘 기절. 라스트 마을. 아, 위에, 위에, 위에. 능선, 능선.
아, 침대 떴어.
능선, 능선. 아, 건너편에 있다. 하나 기절. 얘네 다리 밑으로 오는 중.
근데 이거 능선부터 정리해야지 우리 할만한데.
하나 기절, 집안 하나 기절.
폭 챙겨, 폭. 고인물인데?
얘네도 다른 팀이야.
왼쪽으로 한 명 파쿠르에서 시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나 기절. 하나 더.
컷.
라스트 오른쪽 하나. 하나 기절이에요, 지금 오른쪽.
창이 문 뒤에. 내가 이 새끼 못 움직이게 할게. 어, 예. 나이스.
컷.
아이.